겜생 친구들 안녕. 아니 겜생 형님들 안녕. 이번에는 기적의 검을 간만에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 내가 올해 목표가 어, 전투력 천만에 육 차 전직이었나? 그걸 아직도 못한 것 같은데 간만에 한번 접속이나 해보자. 지금은 최강 이백 레벨 여기서 막혀있고 어, 내 캐릭터는 요렇게 화려하게 이쁘게 생겼고 게임을 시작해보자. 에스원 일 서버인가 그렇지. 겜생 닉네임 가보자. 이건 뭔가 오픈 알림 꺼버리고, 이 뭐야 이거 모르겠다. 오프 자동 결산 열아홉 시간까지 되는구나 이게. 요런 것도 뭐 연장해주자. 육육육 다이아로 그냥 구매해버려. 그렇지 그렇지. 다이아가 지금 이 귀속 다이아가 이만 개? 이만 개라고? 아, 이건 아마 쿠폰들 이것저것 입력하고 막 쌓여서 그런 거고, 어, 꽤 많은 거 아닌가 이거? 이만 개면은? 그래, 쿠폰 영상도 따로 있으니까 한번 찾아서 입력들 해보고. 그리고 그래서 내 전투력은 <laughs> 팔백이십만. 야, 그래도 많이 올랐어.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팔백이십만. 혜택부터 챙겨야지. 혜택 들어가서 이 출첵 보상 받아주고, 보충해, 보충해. 다 받아. 다 받고 이 일 출석. 그리고 이 전직에서 아마 막혔을 텐데 오른쪽 위에 보면은 음, 육 차 전직. 그래. 어? 육 차 전직을 내가 못한 걸로 알고 있는데 육 차 전직을 했다고? 수령햄? 왜 그러지 이거는? 전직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육성 들어가서 룬장착 이거 이런 것들. 어, 아닌데 전직에서 막혔었는데 이게 왜 이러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전직 메뉴가 있고 전직 들어가 보면은 육 차 전직이 엄청 빡세. 오 차 때도 빡셌는데, 어, 육 차는 더 빡세. 그리고 이제 보스들을 잡아야 돼서 약간 좀 좌절도 맛봐야 되고 맨날 두드려 맞는 그런 좌절. 이 유저 저 유저한테 이게 약하면 두드려 맞아야지. 월드보스, 개인보스, 신수보스 이런 걸 이제 잡아갖고 일정 확률로 정석을 획득하면은 이걸 다 모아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지. 완료하면은 이거 뭐야, 해제? 해제해서 이걸 다 했을 때, 전체 다 했을 때, 지금 이게 모자라는 거고, 경험치 사용으로 한번 해봐야겠다. 쌓인 경험치가 꽤나 많을 거고 지금. 그리고 어, 수정도 그렇게 얻질 못해갖고 수정으로 얻으려면 이게 몇 날 며칠 걸려갖고 보스 잡이로 하려면은 매일매일 보스를 다 그냥 풀로 잡아야 되니까 한번 경험치, 어, 지금 그래 여기 필요 경험치, 육 차 전직의 필요 경험치, 쌓인 경험치는 이조. <laughs> 이조라니. <laughs> 아, 이게, 어, 접속만 그래도 꾸준히 유지했어도 충분히 이 육 차 전직에 했을 텐데 접속도 안 해갖고 육 차 전직 하면은 천만 되려나? 지금 팔백이십만인데 조금만 하면은 될 것 같아. 목표치 달성할 것 같아. 이거 이 작년 이맘때쯤 내가 게임을 했나? 그런 것 같은데 메일도 매일매일 이런, 확인해서 수령해주고, 그리고 저걸 확인해보자. 회수하는 거. 간만에 하니까 더 눈 어지럽네. 일 일 들어가서 일일 들어가서 자원 되찾기 회수를 해야지. 요거 회수해 그냥. 그 다음에 골드 회수. 돈도 좀 있겠지 지금? 바로 회수를 해버리자. 오케이. 이러면 경험치 조금 오를 거고. 나가서 자, 전직 도전. 과연 전직 가능할지. 밑에부터 가자. 경험치 사용해서 이 천억이면은 천억, 천이백억, 천백억, 천구백억, 팔백억. 아, 이게 이천억 가까이 되네. 이천억 열 개면은 이조잖아. 그러면은 전직은 하진 못하겠다. 밑에부터 한번 일단 사용해서 이렇게 경험치 사용에 점등하시겠습니까? 뿅. 이러면 점등이 된 거고, 점등 될 때마다 전투력이 만 늘어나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전투력 아까 팔백이십만에서 만 단위로 지금 만 팔천씩 오르고 있어. 만 팔천 좋아. 요거는 요거는 아, 먼저 주위에 네 개. 아, 요렇게 사방 네 개를 오픈해야 가운데 오픈할 수 있고, 그러면 이거는 한 아, 칠만 후반대가 되겠네. 네 개. 요걸 오픈하면은 삼만 칠천. 그러면 어떻게 십만 정도 오르네. 십만, 이십만, 삼십만, 사십만 해도 <laughs> 천만은 안 될 거고. 돌을 모은 게 없어. 지금 다 오픈해, 오픈해. 자, 다 점등해. 다 점등해. 이게 이제 육 차 전직 과정이란 거지. 경험치 또는 저 정석, 보스를 잡고 얻는 정석. 정석을 모아서 이렇게 점등을 하면은, 다 하면은 전직이 된다는 거. 에, 추가되는 전투력 같은 경우는 뭐 똑같네. 주변 점등하면 만 팔천육백오십칠, 가운데가 약 삼만 칠천. 음, 일조 남았어. 아마 아슬아슬 모자랄 것 같은데? 그거는 며칠 뒤에 완성할 수 있겠다. 팔천, 이야, 이야, 사분의 삼, 네 개 중에 일곱 개, 아, 네 개 중에 세 개 부분을 이렇게 했다고? 자, 요거 다는 못할 것 같아. 아슬아슬하게 하나 모자랄 것 같은데? 점등하면 점등한 거, 음, 자, 어, 되나? <gasps> 된다! 육 차 전직, 아, 성공 못할 줄 알았는데 이게 된다니. 가자. 일단 가보자. 육 차 전직 가자! 이렇게 하면 육 차 전직 되는 거야? 전직 버튼 누르면 되지. 자, 전직 버튼 누르기 전에는 팔백육십팔만. 아까 그러니까 몇만 많이 올랐어. 아무튼 많이 올랐어. 그래, 팔백이십 몇만에서. 자, 전직해보자. 팔백육십만에서 육만 구천 오르네. 육십구만 아니고 육만 구천 오르네. 신성 장비를 모을 수 있다고. 이계 강림이 오픈됐어. 어, 아홉 시에서 딱 이십 분간 화목토에 되는 오픈되는 이계 강림 군신 신성 장비를 드롭. 음, 야, 이거는 이 장비가 왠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그 시간대 내가 접속을 하려나 모르겠네. 영주들이 뭐 이렇게 많어. 일단 육 차 전직은 이렇게 성공했고, <laughs> 이제 남은 건 전투력이야. 전투력 팔백칠십만. 이를 어쩌나. 아, 그나저나 나 그 길드는 아직 살아있나 모르겠네.
연맹, 연맹 들어가 보면은 소수정예. 아, 이게 정해져 있나 보다. 내가 또 그 길드 퀘스트 같은 거 많이 하면은 여기 또 길드장이 될 거 아니야. 스킬 레벨업 시켜주고 할 수 있는 거 다 하면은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한번 지금 전투력을 올려봐야겠다. 예를 들면은 뭐 이 템, 캐릭터 이런 거, 성령 같은 거 다 한번 지금 정리를 해보겠어. 일괄업 하면은 어, 천 단위뿐이 안 올라. 천오백 올랐어. 날개. 그게 뭐 쌓인 템이 많진 않아서 <laughs> 구백만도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는 이 게임은 뭐 매일매일 열심히 해야 오르는 게임이라서 간만에 해갖고는 오를 수 없어. 간만에 해도 뭐 현질을 오지게 하면 오를 순 있지. 친구, 친구가 있긴 해? 육 개월 전, 십 개월 전, 십 개월 전. <laughs> 친구가 있긴 했지만 다들 접었어. 이거 어떻게 친삭하나? 친구 삭제, 삭제해야지. 접으신 분들인데. 친추해놔서 뭐하나 이거. 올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까? 팔백칠십만. 지금부터 매일 접속하면은 어, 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칠 차 전직 남았다. 아, 칠 차 전직. 자, 육 차는 끝났고 칠 차 전직이 최강 이백팔십 레벨. 그러니까 이백팔십 레벨 될 때까지 렙업을 집중해서 달려야겠다. 렙업 하려면은 일일 던전 들어가서 일단 뭐 경험치 던전, 상금 퀘스트 이거 뭐 쫙 해야지. 매일매일 해서 요 상자 가서 템도 갈아 껴주고. 그치? 팩 같은 거 이런 거 쌓인 거는 다 써보자. 얼마나 오르는지 일괄업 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다 이제 전투력 올리는 과정. 펫도 그렇고 탈 것도 그렇고. 탈 것은 없어. 어, 저, 다 올린 건가? 이게, 이게 끝인가? 이게 끝인가? 정년 안 했지. 정년 자동 강화 어느 거부터 할까? 무기부터 하자. 있는 돈도 탈탈 털어야지. 그지가 돼야지. 자동 강화해. 아, 그렇게 많이 올리진 또 않지 이게. 돈이, 돈이 사천. 아, 이걸로는 안 돼. 만 단위로 올라야지. 칠만, 팔만, 구만. 그걸로도 안 되겠구나. 십만 단위 올라야겠구나. 그 다음에 부마. 돈은 탈탈 털렸고. 부마 간만에 해볼까? 빨간 거부터. 부마 뭐 요런 식으로 계속 강화해서 색깔 이쁘게 골라주고 빨간색 잠가주고 부마를 이제 올리기 위해서는 계속 그냥 이게 누르기만 하면 강화가 되는 거야. 자, 누르다 보면 강화되고 그냥 오르는 거야. 자, 그냥, 그냥 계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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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이 부족하다고? 아, 끝이야. 이게, 이게 최선이야. 자, 그러면 팔백칠십구만. 하... 휴일 보물 뺏기. 요건 안 되나?
복귀. 복귀했다고 또 이제 신고를 해야지. 발송해야지. 이렇게. 제가 복귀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이템 보상 받아 가주시죠, 다들. <laughs> 주훈 안 했구나. 주훈. 주훈 레벨업 시켜줘야지. 그래도 구백만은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장비를 갈아 껴야 될 것 같아. 개인 보스 한번 가보자. 일괄분해 해주고. 어, 보라색도 강화, 갈아버릴까? 지금은 보라색도 갈아버려도 될 것 같아. 에이, 필요 없어. 합성 필요 없어. 일단 일괄 레벨업 해줘. 골고루 해줘. 어쨌든 다 전투력과 관련된 거고. 아, 이 끝났어. 요것도 끝났고. 그러면 팔백팔십만 대 드리, 드디어 들어왔고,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보스 한번 들어가자. 개인 보스. 그래, 두드려 맞지 않는 개인 보스. 황천 악마라. 십삼 금 빨간 템을 얻을 수 있네. 어, 이거 들어가야지. 십삼 급 개인 보스니까 이게 죽을 때까지, 아니 깰 때까지, 계속 죽더라도 깰 때까지 하면 돼. 아, 나가 나가 나가. 이 보물쟁탈이 뭐가 필요해. 나가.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거. 나가. 이따가 하든가 하고. 개인 보스는 필히 해야지. 요거는 이제 두드려 맞지 않으니까 안전빵이니까. 도전권도 많네. 이게 깰 순 없어. 빠르게 죽는단 말이야 계속. 이대로 그냥 내비두고서는 뭐 다른 게임 웹서핑을 한다든가 쇼핑을 한다든가 만화를 한 편 잠깐 깔짝 넷플릭스 보고 온다든가 그래야 돼. 이렇게 결국엔 죽거든. 지금 구십칠 줄, 구십육 줄 하는데 내 피는 계속 까이고, 그러니까 얘를 뭐 빠르게 잡지 못하니까. 자, 그러면은 어, 한숨 자고 올까? 만화나 한 편 보고 오자. 이렇게 패한단 말이야. 패하면은 그냥 내비두면 어차피 제자리 부활해서 다시 두드려 맞고 <laughs> 다시 죽고 다시 부활하니까 이런 식으로 좀만 기다려보자. 자, 드디어 다 잡아가는데 과연 어떤 템을 줄지. 좋은 템 줘라. 완전 좋은 템 줘라. 어디 보자. 이야, 뭐 좋은 거 나왔나? 다시 처치도 가능? 확인 터치 시 즉시 도전. 진짜? 아, 요 하루에 한 번 아니야 무조건? 그치, 횟수 상한 횟수가 있지. 그렇지 뭐. 이, 나가자. 템 구경이나 한번 해보자. 내 템 구경. 캐릭터 들어가서 어디더라? 캐릭터가 아니라 가방인가? 가방 들어가서 내 템들. 이건 뭐야? 기간 만료로 전체에서 정리해주고, 너무 오래된 템, 쓰레기템 버리라고. 일괄 흡수도 한번 해주고. 지금 있는 템이 뭐 요렇게 십삼 급도 일부 있지만 십 급, 십 급, 팔 급까지도 있네. 이게 조금 육 급 뭐야 이거? 이게 템이 좀 낮은 편이기 때문에 템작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보스가 무서워서 이거 뭐 이거 창고, 어, 길드 창고에서 조금 바꿔야 되려나? 길드 창고에서 열심히 넣은 다음에 한번 더 좋은 템이 있는지 찾아봐야겠다. 연맹. 연맹 창고 들어가서 뒤적여 볼까?
칠 급, 칠 급. 아, 여기는 멈춰있네. 멈춰있어. 십육 급도 있, 있긴 하지만 요거는 착용을 못할 거고. 착용이 가능한가? 구 급, 십육 급, 레벨 일. 요거, 요거 교환 가능? 교환 가능? 했어? 교환했어? 안 되지 않나? 지금 점수가 만 이천. 그래서 어떻게 참고 점수가 팔만 구천이니까 이 교환 되는 거 아니야? 교환 눌러. 얻은 거야 뭐야? 뭐야 이거? 뭐 어쨌든 뭐 쓸만한 템은 없어갖고 옛날 시기에 멈춰있는 그런 연맹이라서 저 목걸이나 어떻게 뜯어왔으면 좀 왜 안 되지 이거? 교환하라고! 달라고! 내놓으라고! 자동정리. 아무튼 나의 상태는 이 모양이고, 어, 이번 달에 꾸준히 하면은 천만은, 천만은 될 것 같은데 이게 당연히 아직까지 무과금이고 돈 없는 그지. 그리고 다이아도, 어, 꾸준히 모아서 이만 귀속 다이아, 귀속 다이아를 조금 써봐야겠다. 귀속 다이아를 매번 수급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잖아. 어디였더라? 한정 이벤트 대-, 자원 되찾기 아니고 그 어디 뭐가 있었는데 매일매일 상점, 상점 들어가. 그래. 상점 들어가서 귀속 다이아 상점에서 살 거 사주고, 여기서 필요한 거 여기 다 사주고, 명예상점 이건 무조건 다 구매를 해야 되지. 길드 가입을 무조건 한 다음에 길드에서 활동 무조건 한 다음에 그 길드 업적, 업적 보상 받은 다음에 무조건 다 구매하는 게 좋다는 거. 이거 이렇게 해서 다 일단 해놔, 해놔. 이렇게 선물도 다 사. 사용해 다 써. 저 보석이나 어떻게 뭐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요거랑 또 뭐가 있나? 영지상점, 영지 회수도 있네. 요런 건 뭐야? 구매를 할 수 있어? 아, 영지 뭐 포인트를 얻어야 되나, 되나 보다. 던-, 던전 같은 거에서. 주간 한정 구매, 요거 브이아이피 아니래도 구매할 수 있는 건 하나 구매, 구매해주고, 이런 식으로 챙겨서 열심히 전투력 업을 하면 된다 이거지. 그래, 천만에 어쨌든 도전 시작.